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 바다에 잠기는 나라가 생기고 있고요. 뜨거워지는 지구 살리는 방법 없을지 오늘 생각해보는 책 투발루야 오늘도 안녕. 글 조안나, 그림 비르기트 하이트만, 출판사 한국슈타이너. 넓고 푸른 태평양의 남쪽, 이곳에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작은 나라 투발루가 있어요. 투발루는 태평양의 남쪽 하와이와 오스트레일리아 사이에 있는 섬나라예요. 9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투발루는 영토가 계속 바다에 잠기고 있어서 지구상에서 맨 처음으로 사라지는 나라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나는 투발루에 살고 있는 토일리예요. 내 꿈은 대통령이 되는 것도 과학자가 되는 것도 아니랍니다. 지금처럼 오래도록 투발루에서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투발루가 사라져 버릴지도 모르거든요. 엄마 아빠가 어렸을 적에는 야자나무 숲을 가로질러 바다로 풍덩 몸을 던지곤 했대요. 드넓은 바닷가에서 신나게 뛰어놀곤 했다죠. 하지만 나와 내 동생 루지는 그럴 수 없어요. 울창한 야자나무 숲을 따라 길게 뻗어있던 바닷가에는 한껏 부풀어 오른 바닷물이 넘실거리고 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바닷물은 우리 집 마당까지 차올라 공놀이도 못하게 만들었지 뭐예요. 그런데 정말 참기 힘든 일이 벌어졌어요. 학교 가는 길이 물에 잠긴 거예요. 어휴, 이러다가 학교에도 못 가면 어떡하지? 나는 바다가 요술을 부리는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 하지만 루지는 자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내가 오줌을 많이 넣어서 바다가 화났나 봐. 영토가 얼마나 잠겼나고요? 투발루는 해마다 바닷물 표면의 높이가 5m씩 높아지고 있대요. 많은 사람들이 50년 안에 투발루의 모든 섬이 잠길 거라고 이야기하죠. 엄마 아빠가 일하시는 플라카 농장에도 바닷물이 들어왔어요. 앞으로는 맛있는 플라카도 먹을 수 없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도대체 바닷물은 왜 자꾸 차오르는 걸까요? 아, 플라카가 뭐냐고요? 열대지방에서 나는 채소로 토란의 한 종류예요. 잎이 크고 넓으며 땅속에 있는 알 모양의 줄기를 먹는답니다.
낚시를 갔을 때 아빠에게 그 이유를 여쭤봤어요. 그건 바닷물이 많아졌기 때문이란다. 아빠의 대답에 나는 시무룩해졌어요. 그럼 정말 루지가 오줌을 많이 넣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란다. 공장이나 자동차에서 뿜어낸 안 좋은 연기들이 하늘을 덮어서 그런 거야. 그 바람에 지구로 들어온 태양빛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지구를 덮게 만들었지. 그래서 지구에 있는 거대한 얼음 덩어리들이 녹기 시작하면서 바닷물이 많아진 거란다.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게 됐어요. 앞으로는 오토바이를 태워달라고 조르지 않을게요. 나는 나무를 많이 심을 거야. 루지도 씩씩하게 말했어요. 하지만 우리의 노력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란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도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매일 아침마다 승용차로 출근하고 밤늦도록 불을 켜둔다면 지구는 계속 뜨거워질 거야. 아빠는 이렇게 말씀하시며 저 멀리 바다 건너편을 바라보셨어요. 아빠 말씀대로 우리 모두가 노력하지 않으면 다른 나라도 투발루처럼 물에 잠길지 몰라요. 아빠, 바다 건너편 친구들도 이 사실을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그렇게 될 거야. 잘 자렴. 나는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그리고 꿈을 꾸었어요. 투발루가 물속에 잠기는 꿈을요. 하지만 아직 나는 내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힘차게 인사할 거예요. 투발루야, 오늘도 안녕. 투발루는 왜 물속에 잠기는 걸까요? 오늘은 사라져가고 있는 섬나라 투발루에 대해 알아봤어요. 투발루가 물에 잠기는 이유는 지구온난화 때문이에요. 지구의 기온이 점점 올라가 극지방의 커다란 얼음산이 녹으며 바닷물 표면이 높아졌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구의 기온은 왜 자꾸 올라가는 걸까요? 대기를 덮은 매연과 가스가 태양빛이 우주로 나가는 것을 꽤 막고 있어요. 이 때문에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거죠.
첫 번째, 태양빛이 지구로 들어오면 공장이나 자동차 등에서 나쁜 공기가 나와요. 이런 나쁜 공기들이 지구의 대기를 더럽게 만들죠. 대기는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인데 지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함으로써 지구로 들어온 태양빛이 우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죠. 우주로 나가지 못한 태양빛이 지구 안에서 맴돌아 지구의 기온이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한 현상을 지구 온난화라고 한답니다. 환경은 왜 오염되는지 알아볼까요? 오늘날 우리는 땅이나 바닷속에 있는 석유, 석탄, 가스 등 이용에 편리하게 살아가고 있죠. 이 연료들을 태워 전기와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요. 그런데 이러한 연료들을 태우면 해로운 물질들이 나온답니다. 이 해로운 물질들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지구의 하늘과 땅과 바다를 오염시키죠. 투발루 말고도 물에 잠기는 나라가 있을까요? 투발루 말고도 위험에 처한 나라는 많아요. 지상 낙원이라고 불리는 몰디브는 약 1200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미 몇 년 전부터 몰디브의 작은 섬들이 바닷물에 잠기기 시작했죠. 또 팔라우, 마셜제도 등 태평양의 섬나라도 바닷속으로 사라질지 모른대요. 수십 년 뒤에는 이 아름다운 섬들을 지구상에서 보지 못할지도 모르죠. 인도양에 위치한 몰디브예요. 몰디브의 아름다운 섬들이 하나둘씩 물속에 잠기고 있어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투발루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환경오염 때문에 나날이 빠르게 뜨거워지는 지구의 모습에 사람들은 곧 투발루가 가라앉을 거라고 걱정을 하죠. 투발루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사해야 한다는 사람이 있을 정도예요. 하지만 투발루 사람들은 아름다운 투발루를 지켜내겠다고 씩씩하게 다짐을 해요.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세계 여러 나라들에게도 환경 보호에 동참할 걸 요청하고 있죠. 이런 노력들로 투발루 사람들은 분명히 투발루를 지켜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구온난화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자동차 대신 자전거를 이용해봐요. 전기 플러그를 빼놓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하죠. 그리고 나무를 많이 심어 숲을 만드는 것도 지구온난화를 막는 방법이랍니다. 나무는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이산화탄소를 먹고 신선한 산소를 만들어내거든요. 그 밖에 쓰레기 줄이는 일, 친구들과 물건을 바꿔 쓰는 일도 지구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죠.
아주 중요한 사실, 지구를 지키는 8가지 방법. 우리도 지구를 지킬 수 있어요. 지구를 지키는 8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려요. 쓰레기를 분리해서 버리면 자원을 아낄 수 있어요. 종이와 캔 등은 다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자전거를 타고 다녀요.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 자동차 매연을 줄일 수 있죠. 세 번째, 안 쓰는 물건을 바꿨어요. 안 쓰는 물건은 버리지 말고 친구와 바꿔 써보세요. 자원을 아낄 수 있답니다. 네 번째, 음식물을 남기지 않아요. 음식을 남기지 않고 다 먹으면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 수 있어요. 음식물 쓰레기는 땅과 물을 오염시키거든요. 다섯 번째, 일회용품은 사용하지 않아요. 일회용 나무젓가락이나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으면 나무를 살릴 수 있죠. 여섯 번째, 에어컨은 조금만 사용해요. 에어컨 가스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이에요. 에어컨은 조금만 사용해요. 일곱 번째, 샴푸를 조금만 써요. 샴푸를 많이 쓰면 물이 오염된대요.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샴푸를 조금만 사용하세요. 여덟 번째, 불필요한 집안의 전등을 꺼요. 전기를 아껴 쓰는 것도 지구를 지키는 방법 중 하나죠. 여러분들은 또 지구를 지키는 방법 뭐가 있을 것 같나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투발루야 오늘도 안녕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좋은 책 선정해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